어떤 메인 전시 공간이죠. 부산 현대미술관이고 본래 주 전시 공간은 부산 시립미술관이었대요. 초창기 부산 비엔날레에서는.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부터 부산 현대미술관이 생기면서 주 전시장을 여기로 옮긴 것 같거든요. 이 곳이 을숙도라고 해서 낙동강 하구의 섬입니다. 근데 여기가 한때 쓰레기 매립지라서 환경 파괴가 되게 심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본래는 또 철새들의 고향이고 이 독특한 지형 조건 때문에 해양 환경 천연기념물 제백칠십구 호라고 합니다. 생태 환경을 이제 변화시키면서 친환경적으로 이제 바꾸면서 이 미술관까지 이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도시 재생의 성공 대표 사례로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미술관 주변의 자연 경관이 어, 매우 인상적이고 아름답습니다. 미술관도 세련되고 어, 매력 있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입장을 하고, 아, 여기는 전시장 입구고요. 초청받고 이렇게 입장을 곧 하게 되었습니다. 참여 작가가 팔십 명이네요. 이십오 개국에서 참여하고, 근데 그 중에서 호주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작품을 알아보다 보니까.
와, 이거 되게 인상적이네요. 맥주인가? 와, 이거 임팩트 되게 세다. 오늘 최고.
제일 인상 깊은 작품, 놀라움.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비엔날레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작가였습니다. 생각보다 유명하지 않아요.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이번에 비엔날레 참여한 작가들 중에서는 검색하면 나오는 작가들이 꽤 되는데 이분은 그렇게 정보도 많지는 않습니다. 아르투로 카메야라는 페루 출신인데 현재 네덜란드에서 작업을 주로 하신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페루의 토착문화, 페루의 역사적인 사건을 이제 풍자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이제 최고의 임팩트 있는 작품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맥주가 수도꼭지에서 계속 나오거든요. 이게 뭐 진짜 맥주는 아니겠죠. 어쨌든 그 연출한 느낌으로 맥주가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딱 나오고, 알베르토 후지모리란 대통령이 무슨 맥주 사업을 이렇게 뭐 홍보하고자 마신 장면이 있었나 봐요. 사회 전반적인 뭐 분위기일 수도 있고, 이 맥주가 그러니까 뭔가 이제 취해 있는 그 사회에 대한 풍자인 것 같기도 하고 묘한 감정이 이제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리고 축구장이 나오거든요. 축구장이 마치 무슨 교도소 같아요. 그 미니어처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이 성모 마리아를 연상케 하는 이 종교화에 맥주가 있잖아요. 뭔가 이제 종교 사회를 좀 비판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여기 탱크도 있고 무기도 있는 것 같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뭔가 세뇌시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긴장감이 이제 넘쳐 흐르는데, 옛날부터 이 축구장이 뭔가 사교 모임, 축제, 종교 모임의 그 중요한 장소였대요. 뭐 광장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축구라는 게 한때는 페루의 실패의 상징이기도 했대요. 왜냐면 월드컵 예선하면 맨날 꼴찌여서, 그러니까 뭔가 무기력함에 빠져있는 그 페루 사회를 축구로 묘사한 것 같기도 하고 맥주로 묘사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되게 재미있는 작가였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건 직접 한국에 와서 작품했다는 게 딱 느껴지죠. 한글로 써있고 비엔날레에서 지원을 받고 작품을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불이 꺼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불이 켜지면서 저를 딱 바라보고 있으니까 막 저한테 총을 쏠 것 같은 이런 어, 두려움이 느껴지더라고요.
오, 무서워. 오, 임팩트 되게 크단.
너무 인상적이라서 아무튼 이번 어, 비엔날레에 제가 뽑은 최고 엠브이피였습니다. 제 스타일이에요. 뭔가 B급 감성을 막 녹여낸 것도 있고, 그 개념 미술이고 퍼포먼스인데 솔직히 현대미술 작가들 보면 날로 먹는 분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러니까 아이디어에 대한 고민이 일단 너무 보이고 연출도 되게 재치있게 하고 되게 연구를 많이 하는 작가구나라는 게 너무 느껴져서 그런 것도 좋았고, 페루 출신의 작가 아르투로 카메야라는 분입니다. 프로필 사진도 인터넷에 안 나와서 제가 어렵게 웹사이트 뒤져서 구했습니다. 이분이에요. 자, 그 다음 작가입니다. 필리다 발로라는 작가인데 콘크리트 천조각을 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최근에는 더욱 이런 스타일 연작 시리즈가 비슷한 게 좀 많아요. 근데 이번에 부산에 직접 와서 쓰는 이 그물을 가지고 재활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부산의 산업 생태계를 간접적으로 표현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 블루 캐처라는 작품입니다. 카바바우 마누미라는 작가인데 독특한 이름으로 봐서는 캐나다 출신이지만 원주민 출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북극의 그 생태계의 여러 동물들을 회화로 표현한 작가입니다. 그 북극의 사람과 동물의 관계, 그 동물을 잡는 사냥 도구, 동물을 이용하는 그런 도구에 또 집중을 했고, 도르셋 섬이라고 해요. 그쪽이. 예, 거기 출신이라고 합니다. 주로 색연필과 잉크를 이용해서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는 작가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작품 중에 하나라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놨습니다. 고래 안에 고래가 있고 이런 식의 작품을 하세요. 그 북극에 있는 동물들, 사람들이 고래 잡는 장면, 사냥하는 장면. 최근에는 그 지구의 온난화의 그 심각함, 북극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있는 그림들을 주로 작업하십니다. 이게 북극이 녹고 있는 장면을 그린 걸 수도 있어요. 이게 마눔이 인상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패턴 미술인데 제니퍼 티라는 작가입니다. 탐판 튤립 연작이라고 해서 네덜란드 출신인데 네덜란드의 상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튤립을 건조시켰대요. 꽃잎을. 그래서 꼴라주로 작업한 겁니다, 일단은. 근데 이 디자인 자체는 탐판이라고 해서 인도네시아 전통 수공예 패턴 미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수마트라 섬의 문화라고 해요. 근데 여기 안에 있는 모양들이 거의 다 배가 많습니다. 배. 보는 재미가 있었던 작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분은 아마도 작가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네, 최호철 작가님입니다. 만화 작가님이고 경향신문에 연재되면서 이슈가 좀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희망버스라고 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한진중공업에서 해고자 복직 시위가 있었거든요. 주도적으로 이렇게 시위를 하는 이분이 김진숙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여성 최초의 용접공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해고되고 무려 삼십칠 년 동안 복직 투쟁을 하셨대요. 그래서 그 장면을 또 보고 또 전국에서 응원을 하기 위해서 희망버스가 부산에 왔다고 합니다. 이전에 작품했던 거를 사이즈를 아마 키워가지고 이번에 전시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호철 작가입니다. 부산 비엔날레에서도 좀 소개를 잘 해주신 것 같고 가장 유명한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 피아 레니케라고 해서 덴마크 출신으로 나오고 식물학에 되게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뭔가 어떤 인물에 대해서 탐구를 많이 하는데 여성 활동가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작품을 많이 제작을 하시고 저 요런 수공예 천에 좀 관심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천을 보는 것 자체가 하나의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식물 채집 요런 거 이걸 이용해서 또 작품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곳곳에 또 요런 식물 패턴들 요런 전시를 하신 작가입니다. 이거는 평소에 자주 하는 이런 전시 스타일인 것 같고 그 이분이 뭔가 인물에 대한 탐구를 하는데 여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세요. 요 조명 어디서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는데 종이접기를 이용한 그 조명들 꽤 많잖아요. 그것들의 원조가 아닐까 싶어요. 르클린트라는 조명 회사에 알려지지 않은 불편한 진실을 소개하는 전시라고 볼 수가 있죠. 프로젝트성 전시. 작품 전체적인 주제가 이름도 없이라고 이렇게 써놨거든요. 이제 뭐냐면 르클린트라는 조명 회사의 뿌리를 이제 알고 보면 조명갓이라고 이런 걸 부르나 봐요. 르클린트 요 가문의 할아버지가 먼저 요 아이디어를 짜고 바탕으로 해서 종이를 접어서 아이디어를 내고 여러 가지를 이제 만드는 그 일을 이 르클린트 가문의 여자들이 다 했대요. 심각한 노동 착취를 했다고 합니다. 이 여자들을 대상으로. 업적과 그 경제적 혜택은 르클린트는 이 가문의 딸이거든요. 그 아버지가 혜택을 다 받대요. 딸의 이름도 부당하게 썼다고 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문제점을 이제 파헤치는 그런 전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명 전시인 줄 알았는데 이 르클린트 가를 파헤치면서 알게 된 그 진실을 알리는 목적의 메시지가 있는 전시라고 볼 수가 있죠. 비주얼적으로 특이했던 화가인데 오우아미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전쟁 고아 출신이고 한국 전쟁의 고아이면서 유년 시절에 겪었던 그 트라우마, 아픔 이런 거를 현대적인 모티브로, 그러니까 현재와 과거를 절묘하게 섞는 방식으로 이게 현재를 그린 거로 봤다가 알고 보면 이게 아닌데, 아니면 이거 완전 과거 같다고 보다가 어? 이건 또 현대적인 거 아닌가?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는 작품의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초현실주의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진짜를 그린 걸로 알려져 있으나 한 번도 진짜를 그린 적이 없는 그 에드워드 호퍼가 떠올랐거든요. 이제 그런 에드워드 호퍼가 좀 연상되는 그런 작가 오우암이라는 분입니다. 이제 부산 앞바다인데 요거 안에 디테일은 과거와 이렇게 섞어놓은, 이 복장은 또 과거죠. 어린 시절에 그 기차역이 노동자들이 이제 많이 모여드는 곳이었나 봐요. 그때에 겪었던 그 트라우마, 아, 이런 거를 많이 담았다고 합니다. 네, 이런 썰렁한 구도, 에드워드 호퍼 느낌이 많이 났고, 이 복장들을 보면 당시 부산의 산업화 시대의 노동자들의 복장이겠죠. 어린 시절에 주로 봤던 흑색깔의 똑같은 옷들. 저는 그냥 봤을 때 이건 무슨 공산주의 사회 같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한국적인 이런 유화도 제작하시고, 현대적인 지하철인가 싶었더니 이게 또 안에 사람들은 옛날식 복장이고 또 스마트폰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와 현재를 뒤섞어서 묘한 느낌을 연출하는 작가라고 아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작가의 작품들 회화가 되게 많더라고요. 비엔날레 트렌드 특성상 평면 작품보다 미디어 아트라든지 설치 미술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 평면 작업이 이제 눈에 띄었던, 현재 실험란 같기도 하고, 이 과거로 따지면 노동자들의 서글픔 이런 걸 담은 것 같기도 하고, 구도만 똑같은데 과거와 현재를 섞어놓은 듯한 재밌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회화 작품인데 연작 시리즈 같은데 이걸 섞어놓으면 하나의 지도가 만들어지는 산신티아 모히니 심슨이라는 호주 출신의 작가입니다. 자, 이분의 그 가족이 아프리카 식민지의 인도 노동자래요. 이 가족이. 그래서 이 과거에 겪었던 그 일들을 간접적으로 이야기 들은 거를 표현한 건데, 노동하는 여성을 모티브로 그린 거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작게 있는 디테일들이 다 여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머니의 그 경험을 들으면서 그때 그 사회, 시대를 비판하는 이런 메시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작품인데 처음에 이렇게 불화 탱화처럼 그렸길래 아, 아시아의 어느 작가가 초대받아서 그렸구나 생각했는데 네덜란드 사람입니다. 프란시스코 카마초 에레라라는, 혼자 작업한 게 아니라 법인 스님과 같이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식민주의를 비판하고 이 모티브가 알고 보면 고무 산업이에요. 이 고무나무고 고무 진액이 이렇게 바다와 연결되면서 배와 연결되고 아시아의 그 이미지들이 나오거든요. 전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 고무 산업이. 그러면서 있었던 과거의 이 노동 착취라든지 사회의 문제, 자본주의의 비판, 요런 거를 절묘하게 놓아낸 화가라고 볼 수가 있죠. 전시에 갔을 때는 왜 나이키 운동화가 왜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비판적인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뒤늦게 알았습니다.
주빈이랑 같이 작가인데 불교 미술을 모티브로 하고 지옥, 극락 뭐 이런 거, 자본주의 이런 걸 비판한 것 같네요.
네, 아무튼 다음 작품입니다. 세라 워터스입니다. 세라 워터스. 호주 출신이고 옛 이야기를 담은 도천, 삼배, 돛 요런 재료를 바탕으로 하나의 배 형상이에요. 이게 배를 모티브로 작업한다고 볼 수가 있죠. 이분이 관심사가 생태계, 식민 역사 요런 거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촬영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제한돼 있고 계속 하루 종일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비디오, 미디어 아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기는 너무 힘들어요. 그럼에도 짧지만 임팩트가 너무 강했던 미디어 아트였거든요. 이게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이분은 좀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김지곤 작가거든요. 김... 마지막에 인상 깊어서 다시 촬영을 한 거고, 짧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남긴 게 있는데 왜 인상 깊었냐면 잠깐 들어갔다 나왔지만 요 깔리는 이 음악 분위기랑 그 영상미, 사람을 포근하게 만드는 뭔가에 끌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비디오 아트보다 좀 길게 좀 봤던 것 같아요. 좀 영화 감독인 것 같더라고요. 비디오 아트만 한 게 아니라 대다수의 비디오 아트가 영화 감독과 병행을 하는 경우 많으니까. 초월이라는 어, 영상 음, 작업이었습니다.
다 볼 수는 없는데 어, 되게 영상미가 있고요. 이 깔리는 음악이랑 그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네, 제가, 제가 영상 미디어 아트를 오랫동안 보는 이런 인내심이 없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는 예, 제 영상미에 대한 이런 감각이 남달라 보이네요. 제 이 작가에 대해서 자, 잘은 모르지만.
그리고 엘리사 제인 카마이클이라는 역시 또 호주 출신이고, 호주 분들이 그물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풍요로운 자연의 아름다움에 동화되는 것이 삶의 의미를 찾는 것, 자연과 물아일체가 되라라는 메시지인 것 같네요. 제가 그물을 딱 봤을 때는 아, 이거 좀 그물을 표현했구나 하고 이제 넘어갔는데, 자세한 그 홈페이지 이미지 사진 보니까 요게 숭어 비-, 비닐을 엮어서 만든 거래요. 이게 하나하나가 숭어 비닐인 거죠. 고생하셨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장인 정신이 느껴졌던 이런 작품이었습니다. 좀 많이 홍보해 주시고, 여러분 부산비엔날레 어, 되게 좋은 전시니까 다녀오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 즐거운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허세미술관의 관장 이안이었습니다. Hasta luego. 즐거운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
에프엠.